안녕하세요. 시크릿경제연구소 대표 전문가 영웅 전차남입니다. 현재 날짜 2020년 2월 6일입니다. 네, 제가 2월 4일, 2월 4일에 우리 시크릿경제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VIP 회원님들, 그리고 우리 VIP 체험방에 계시는 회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유튜브에 영웅 전차남의 사료 테마 뽀개기 1탄이라고 해서 고려산업을 우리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고려산업을 실제로 분석해가지고 자료를 만들어서 유튜브에 직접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고려산업이 정말 운이 좋게도요. 2월 5일 바로 전일에 장중 20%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대체 왜 이 고려산업이 2월 5일 상승을 했고, 그리고 대체 제가 목표가를 얼마나 정했고 그 목표가가 얼마나 도달을 해서 몇 프로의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고려산업 대체 수익이 얼마나 났고요. 그리고 고려산업 2월 5일에 왜 상승 나왔는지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영웅 전차남 추천주 정보체험 희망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언제든지 망설이지 마시고요. 010-8673-4901로 고려산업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해외 선물 매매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010-8673-4901로 고려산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VIP 체험방에 여러분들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고려산업이 왜 상승을 했고, 그리고 고려산업의 이제 추천 내역 중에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추천을 한 내역과, 그리고 문자를 통해서 추천한 내역, 그리고 카톡방에서 추천한 내역을 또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다 보여드릴 겁니다. 이번 대집기 영상을 통해 가지고요. 그리고 마지막이죠. 고려산업 매도 내역, 즉 추천 내역이 있다면 매도 내역과 수익 내역이 있어야 되잖아요. 마지막은 고려산업 매도 내역과 수익 내역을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오늘 이 고려산업 대집기 영상은 한마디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영웅 전차남 추천주 정보체험 희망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010-8673-4901로 고려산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VIP 체험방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화면이요. 왼쪽에서 보시는 화면이 고려산업 오늘 주가 화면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늘 3,700원 언저리까지 갔었습니다. 즉 오늘 고점이 고려산업의 고점이 3,680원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종가는 3,495원에서 마감을 했고요. 장중 22%까지 상승했다가 종가 기준에서 6%의 상승폭을 반납하고 오늘 3,495원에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고려산업 오늘 왜 상승 나왔는지 이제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겁니다. 상승 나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2월 4일 이 고려산업 사료 테마 뽀개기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 모멘텀 첫 번째 정치 테마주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이 홍정욱 이슈로 인해서 시장에서 장중에 22%까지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홍정욱이 왜, 뭐 했기 때문에 고려산업이 오늘 장중 상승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홍정욱은 아무것도 한 거 없습니다. 실제로 윤석열이가 대통령 출마 나가겠다, 썩어 빠진 대한민국을 싹 다 갈아엎겠다 해가지고 아이크래프트나 서현이나 모베이스 전자가 상한가 간 게 아니죠. 홍정욱은 정말 가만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광화문에서도 지금도 틀딱들이 항상 황교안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교안이 속한 자유한국당이 종로 출마를 결론 내지 못하니까는 당연히 황교안을 대신해서, 물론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주 배알이 쓰릴 겁니다. 속이 쓰릴 거예요. 하지만 한국당 내에서도 기존의 대장보다도 이제 새로운 인물로 인해서 대장 교체가 필요하고 인적 쇄신을 통해서 당 쇄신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번 총선도 이기지 못하고 대선도 이기지 못한다 해가지고 제3의 인물이 부각되는데, 홍정욱의 딸내미가 아무리 마약 그 실수를 하고 했더라도 그래도 최악보단 차악이 낫다고요. 그래도 홍정욱이 제3의 인물로 다시 한번 거론이 돼서 이 홍정욱을 종로 출마설로, 홍정욱이 종로 출마를 해야 이 자유한국당의 입지가 그나마 좀 인적 좀 쇄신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 때문에 이 홍정욱이 다시 한번 출마설이 나돌게 되었고요. 오늘. 그리고 이 출마설이 나도니까는 당연히 증시시장은, 대한민국 증시시장은 빠르게 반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려산업이 오늘 장중 22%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만 잘 봤다고 하면은요, 손쉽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2월 4일에 직접 찍어드린 영상에서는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차남 대표의 완벽 분석, 영웅 전차남 사료뽀개기 1탄 고려산업이라고 해서 제가 이 고려산업을 17분 동안 계속 분석한 거를 떠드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2월 4일에 올라갔었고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슈 및 상승 모멘텀에서 정치 테마가 있다고 했고, 고려산업의 회장인 신성수와 그리고 이 신성수가 한국박물관의 회장인데 이 박물관의 임원진에 홍정욱이 있어가지고 홍정욱의 인맥주로 엮여서 고려산업과 금강공업이 항상 홍정욱 이슈가 있었을 때마다 상승 및 상한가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2월 4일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그냥 뒤돌아가게 해가지고요. 다시 이 영상 보고 오셔도 됩니다. 여기 이 영상에서도 제가 꺼진 불 무조건 다시 보자라고 얘기했고요. 근데 오늘 이게 정말 운이 좋게도 바로 홍정욱 출마설이 나돌면서 22% 상승한 겁니다. 자, 고려산업 추천 내역을 보도록 할게요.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그냥 사실 그대로 하나의 숨김 없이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고려산업 2월 4일 유튜브에서 제가 직접 찍어서 올려드렸고요. 네, 여기 있는 게 지금 저랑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네, 다른 인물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내역을 보도록 할게요. 2월 4일에 9시 54분에 아침에 고려산업 사루 플러스 정치 테마라고 해서 3,000원에서 2,900원에 매수하자. 비중 50% 매수하세요라고 해서 목표가는 3,300원이라고 미리 친절하게 고지까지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한 번 보낸 것만 해도 모자라가지고 한 번 더 보냈어요. 고려산업, 네, 오늘 매수 한 분 매수가 답장 주세요 해가지고 저한테 엄청나게 이 번호로 매수가를 많이 답장 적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수익 많이 보셨어요. 네, 회원님들이. 자, 고려산업 추천 내역, 네, 카톡입니다. 역시나 2월 4일에 고려산업 주가가 3,000원도 안 될 때 제가 직접 운영하는 VIP 체험방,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회원님들 010-8673-4901로 고려산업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거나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모두 고려산업 비중 100% 담으라고 했습니다. 3,000원에서 2,950원에 비중 100% 회원님들이 있는, 네, 그냥 투자 금액 전부 다 집어넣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분 같은 경우는 전재산 몰빵각인가요? 해서 그냥 간단하게 저도 몰빵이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 개 멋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요거는 비표준어기 때문에 넣지 않았습니다. 자, 추천 내역 카톡 내역을 봤다고 하면은 문자랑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린 게 유튜브에서 추천한 거와 문자로 추천한 거와 카톡으로 추천한 것들을 보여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추천을 유튜브에서도 했고 문자로도 했고 카톡으로 했는데도 못 샀다고 하는 분들은 무조건 반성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망설이지 마세요. 네, 혼자 주식 투자하시면서 힘드신 분들이나 또는 엄한 사람 만나가지고 계좌 박살난 사람들이나 망설이지 마시고 010-8673-4901로 고려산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VIP 체험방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몰빵 종목 계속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추천 내역을 봤다고 하면 이제 매도 내역을 봐야 됩니다. 매도 내역 같은 경우도 역시나 종목 매수만 추천하고 매도 사인을 안 드릴 수는 또 없는 거니까요. 매도 내역을 보면은 2월 5일입니다. 하루 만에 10% 이상의 최소 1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현재가 3,155원으로 매수 추천가인 2,980원 대비해서 5% 이상 수익 중입니다. 고려산업 3,300원 이상 전량 매도합시다. 10% 수익 축하 2,000명한테 문자 보냈습니다. 그리고 1시 17분에 고려산업 제가 찍은 2월 4일 영상에서 말한 대로 홍정욱 때문에 오늘 상승 나온다. 1차 목표가인 3,300원에 매도 드려 10% 이상 수익 드렸고 현재는 3,600원. 매도 못한 분들은 지금 매도만 하루 만에 20% 수익 축하. 고려산업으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수익 감사 답장 주세요. 해가지고 저한테 수익 감사라고 문자 주신 분들이 물론 2,000명은 아닙니다. 2,000명은 아닌데요. 한 300명에서 400명 가까이가 수익 감사하다고 저한테 문자를 줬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이렇게 추운 겨울에 어떻게 보면 자선 사업을 하게 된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계좌를 잠깐이나마 정말 뜨겁게 해드렸던 그런 순간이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카톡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내역 같은 경우는 고려산업 정직하게 3,600원, 오늘 3,700원 부근까지 갔지만 3,700원에 매도 사인 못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고점 매도는 신의 영역입니다. 근데 그 최고점 매도를 계속 고집하다가 오히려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도 더 주가가 더 빠져서 윗꼬리 달고 다 빠져가지고 결국 매도를 10%도 수익을 못하는 경우도 물론 저도 있었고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영상에서 2월 4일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10%가 무조건 1차 목표가라고 해서 3,300원 이상에서 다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3,300원 이상에서 매도 사인 드리자마자 바로 1차 상승 VI, 즉 서킷이 걸렸습니다. 서킷이 걸렸고 그리고 모두 10% 수익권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대체 이 회원님들이 영웅 전차남한테 종목을 받은 회원님들이 이 고려산업 종목 받아서 얼만큼 이제 수익이 났는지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진퉁이고요. 팩트입니다. 100% 몰빵하라고 했습니다. 100% 몰빵하라고 했는데 100% 몰빵하라고 하니까는 당연히 의심스럽고 겁도 나죠. 의심스러워서 100% 몰빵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는 몰빵이라는 거 자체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요. 그냥 1,000만 원 있어도 100만 원 들어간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저 믿고 몰빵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이 김예천 분, 요 분만 보더라도 고려산업 이 한 종목으로 하루 만에 오늘 62만 원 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대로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고려산업 추천받지 못하신 분들은 반대로 오늘 하루만 해도 62만원 까졌을 하루가 됐을 수도, 62만원이나 또는 100만원 정도 까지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적어도 전차남한테 종목 받으신 분들은 62만원 벌었다 이거죠. 김예천님 경우처럼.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10만원, 한 20만원 정도 벌었어요. 즉 한마디로 200만원 정도 들어간 거죠. 네, 그리고 김현도 이분이 조금 장난 아니네요. 184만원. 이대용 씨는 275만원 벌었습니다. 예, 그냥 이 정도는 보통 저에 대한 보통 신뢰가 아니면은 네, 거의 2, 3천 단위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영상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요. 손영택 씨 이분은 12% 수익인데도 불구하고 2200이 아니지 224만 3,819원을 벌었습니다. 정말 뭐 타사 사이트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50%, 60% 된다고 합니다. 근데 수익률이 50%, 60% 된다고 하더라도 막상 그 계좌를 까보고 수익금을 보면은 수익금이 채 <laughs> 15만원, 20만원도 안 됩니다. 아주 굉장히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죠. 비정상적인 거죠. 왜 수익률이 50%인데 수익금이 20만원일까? 그렇다면은 정말 이거는 30만원밖에 안 산 건가? 수익률이 50%라도. 수익률 50% 내는 것도 쉽지만 수익률이 50%인데도 20만원밖에 수익이 안 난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차라리 1000만원이나 2000만원 들어가서 5% 수익 나면은 1000만원 들어갔을 때 5% 수익 나면 50이고 2000 들어갔을 때 50% 수익 나면 100입니다. 이게 오히려 훨씬 더 현명하고 안전한 매매가 아닐까 싶습니다. 주식을 수익률 보고 하는 거 아니고 수익금 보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 거지 게임하는 게 아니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정리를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 화면은 제가 2월 4일 전차남의 사료 테마 뽀개기 종목에서 썼던 고려산업 차트 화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산업 2월 4일 주가 화면이 3,000원인 거고요. 이 고려산업을 저는 2월 4일 제가 이 고려산업 뽀개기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3,000원에서 2,900원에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손절가 2,700원 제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1차 목표가 3,300원에서 3,400원, 2차 목표가는 3,500원에서 3,600원이라고 여러분들께 2월 4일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 고려산업, 지금 여러분들 왼쪽에서 보시는 이 고려산업 같은 경우가 이 화면은 오늘 2월 5일 주가 화면입니다. 2월 5일에 장중에 22%까지 올라갔고 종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495원에서 마감했죠. 이것만 보더라도 2차 목표가 찍은 거 보이죠? 1차 목표가는 기본으로 넘었고 2차 목표가 찍었습니다. 즉, 매수 추천가 대비해서 20%나 수익 달성했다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정말 쉬지 않고 계속 말을 해서 그런지 목도 아프고 목도 굉장히 마르고 합니다. 네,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주식 돈 벌려고 하는 거지 돈 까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남의 돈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가지고 하는 건데 정말 제대로 된 회사 매수해가지고 다들 돈 버셨으면 좋겠고요. 주식 투자하시면서 굉장히 외로우신 분들 또는 주식 투자하면서 엄한 사람 만나서 계좌 박살난 분들 다 괜찮습니다. 네, 010-8673-4901로 네, 고려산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드려서 실제 운영하는 VIP 체험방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영상 내용 좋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시크릿경제연구소 대표 전문가 영웅 전차남이었습니다. 다음 뽀개기 종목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